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듯이 당의 주인은 당원입니다. 국민 주권 시대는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는 시대를 말합니다. 당원 주권 시대 역시 당의 주인인 당원이 당의 운명을 정하는 시대를 의미합니다. 국민 투표가 일 인 일 표이듯 당원 투표도 일 인 일 표가 헌법이 명령하는 평등선거의 원칙입니다. 일 인 일 표제는 당원의 팔십오 점 삼 퍼센트가 찬성하고 있습니다. 당원의 뜻에 따라 처리되기를 바랍니다. 나라의 운명도 국민이 결정하듯이 당의 운명은 당원이 결정해야 합니다. 나라의 운명을 일 인 독재자가 결정할 수 없듯이 당의 운명도 힘있는 몇몇 국회의원이 결정하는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나라의 헌법을 일 인 일 표 국민투표로 결정하듯이 당의 헌법인 당헌도 일 인 일 표 당원투표로 결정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오늘 열 시부터 내일 여섯 시까지 중앙위원 여러분의 온라인 투표로 일 인 일 표 당헌 개정 절차를 완수합니다. 당의 주인인 당원 개개인의 표에 차등을 두는 시대를 끝내고 당원 한 사람 한 사람의 뜻이 그대로 일 대일로 반영되는 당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당원 주권 시대 중앙위원 여러분께서 높은 투표율과 높은 찬성률로 마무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일 인 일 표제도 당원들의 뜻에 따라 결정했듯이 합당 문제도 당원들의 뜻에 따라 결정해야 합니다. 당원 투표, 전당원 투표로 결정해야 합니다.